감사와 성화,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기쁨의 해, 희년. 그 거룩한 오십 주년의 축복이 수원교구에 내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숭고한 구원의 역사, 그 은총에 합당한 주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을까요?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당신의 가르침을 우리 삶 속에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 수원교구의 간절하고 유일한 소망입니다. 수원교구의 오십 년은 나눔과 섬김의 실천으로 시작됐습니다. 첫 교구장 윤공희 대주교 시절, 가난했지만 초대교회를 닮은 나눔의 실천을 통해 주님의 공동체를 일구었습니다. 주교와 사제단의 일치 안에서 신자제 교육이 이루어졌고 이를 바탕으로 신앙의 기초가 다져졌습니다. 윤공희 대주교가 닦은 믿음의 터전은 이 대 교구장 김남수 주교시대에 꽃을 피웠습니다. 본당이 늘어나고 성지가 개발됐으며 신학교가 문을 열면서 받는 교회에서 나누는 교회로 보다 성숙한 교회 공동체로 발돋움했습니다. 제삼 대 교구장 최덕기 주교는 역사적인 교구 일 차 시노두스를 개최했습니다. 시노두스는 성경, 복음화, 청소년, 소공동체 등 새시대의 화두를 던지며 교구에 나아갈 바를 제시했고, 이와 함께 교구 특성에 맞는 대리구제가 시행돼 사목의 활력이 배가 됐습니다. 이 모든 성과들은 제사 대 교구장 이용훈 주교에 의해 발전적으로 계승되면서 교구는 바야흐로 설정 오십 주년 희년의 축복을 맞이합니다.
희망의 땅 복음으로 수원교구 설정 오십 주년의 대주제입니다. 교구는 은총의 희년을 맞았지만 교회 밖 세상은 암울합니다. 탐욕이 시대정신이 되고 소통은 사라졌습니다. 가난한 이들이 외면당하고 죽음의 문화가 생명을 위협하는 시대. 교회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수원교구는 이러한 시대적 요청에 응답하며 가난과 겸손의 길을 함께 걷고자 대대적인 영성실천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잘 섬기겠습니다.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는 영성운동의 이름입니다. 첫 희년을 맞이한 수원교구는 지난날의 삶을 성찰하는 가운데 신앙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확립하고자 합니다. 우리 선조들의 열정적인 신앙심을 본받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새롭게 발견하고 신앙의 본질에 충실해야 할 때입니다. 복음으로 거듭나는 희망의 수원교구를 만들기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교구의 사제, 수도자, 평신도가 일체가 되어 영적으로 쇄신되는 일입니다. 하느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회복을 다짐하는 십자가 경배 예식은 계층과 세대의 벽을 넘어 모든 교구민을 하느님 사랑 안에서 한마음이 되게 하는 대화합의 신비를 드러내 보입니다. 내적 쇄신과 새로운 복음화를 위한 수원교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참된 회개요, 진정한 거듭남의 길이었음을 팔십여만 교구민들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놓으며 하느님의 사랑을 증거했던 순교자들처럼 하느님을 더욱 잘 섬기겠습니다.
영성운동 잘 섬기겠습니다는 우리를 섬기러 오신 성자의 모습 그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운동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소외되고 힘겨운 이들을 안아주셨던 구세주, 그분을 닮고자 하는 일치의 몸짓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소외된 가난한 이들 안에서 당신의 말씀을 몸소 실천하신 주님처럼 이웃의 고통을 함께 나누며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수원교구의 섬김운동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체 성사에 참여하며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만찬날 보여주신 그분의 지고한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며 그 사랑으로 변화합니다. 성체 성사는 나눔입니다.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과 인격적 친교를 깊이 나누어 그분의 사랑으로 이웃을 더욱 잘 섬기겠습니다. 평화의 모를 주보로 모신 수원교구는 더욱 모범적인 삶을 통해 더 큰 영적 성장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백성이요, 생명을 위한 백성입니다. 수원교구는 생명의 주님을 더 가까이 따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모님의 모범을 본받아 생명을 위해 헌신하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절대적 사랑을 가장 가까이서 바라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느님의 신비에 자신을 온전히 맡기며 순명하신 성모님. 말씀을 잉태하시고 말씀을 마음 깊이 간직하셨으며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믿음으로 온 삶을 내어주신 성모님. 그 삶 안에 드러난 구원의 역사를 이해하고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사랑을 되새기는 것이 성모 신심의 핵심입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을 정성스럽게 모신 성모님의 뒤를 따라 생명을 더욱 잘 섬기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주님의 모든 자녀들을 충만한 은총으로 인도하는 오십 주년의 대장정. 수원교구는 소공동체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한 분이신 주님 안에서 진정한 형제자매가 되어 친교를 이룰 때 하느님 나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가정은 영적 성장의 요람입니다. 청소년 신앙생활 활성화에 앞장서온 수원교구는 가정의 복음화를 통해 자녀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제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정 복음화는 가정과 사회를 잇는 사랑의 끈, 나눔의 실천으로 이어지고 사회 복음화의 바탕을 이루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과 더불어 주님의 정의와 평화가 넘치는 사회를 이루기 위해 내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누는 일, 창조 생명을 지키고 자연환경을 되살리기 위해 흔들림 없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일, 이것이야말로 영광의 백년을 약속하는 우리 모두의 의지이며 소명인 것입니다. 이제 수원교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 가득 안고 거침없이 나아가고자 합니다. 절망의 나락을 건너 새벽을 여는 빛, 그리스도의 빛을 온 누리에 전하겠습니다. 반세기의 축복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수원교구가 팔십여만 주님 백성들과 함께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주님의 빛이 되기 위해 그 영광의 발걸음을 쉼없이 내딛고 있습니다.